아라리요
여러분, 드디어 달이 뜹니다.
아라리요
달 보이세요? 저기 아파트 뒤편으로 달이 뜨고 있습니다.
으로 키워놓은
이 엄마리랑 듣고서 영아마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얘는 달이 뜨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 다들 소원 비십시오. 이거 쉽게 못 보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아라리요
오늘 시청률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달이 뜬다. 달이 뜬다 뜬다 달이 뜬다 둥근둥근 달이 뜬다. 월출산 천왕봉에 보름달이 뜬다. 달보는 아리랑 행복하리라.
야, 정말 저도 이 동네에 살면서 이런 달은 처음 봤습니다. 아주 적기에 떠오른 달. 여러분 지금 오늘 실방 시청하신 분들은 정말 행운하십니다. <laughs> 저도 이런 장면을 촬영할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냐면 달이 언제 뜰지 정확하게 뜨는 시간을 몰랐기 때문에 되게 초조했습니다. 근데 오늘 배송 이 방송하는 날 이렇게 보름달이 떠주고 여러분과 함께 저 보름달을 볼 수 있다는 거 정말 감격합니다. 제 오늘 시청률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달 보시면서 평상시 소원했던 뭐 원하시는 거 있으면 이렇게 소원 비십시오. 아마 달 못 보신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 특히 이제 저 위쪽 부분들. 아유, 우리 질 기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또 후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방송이 시작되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달은 계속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소원 비시고 오늘 배송 대박 날 수 있도록 우리 송가인님이 예능으로서 모든 예능을 폭발해서 많은 분들 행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원 꼭 해주십시오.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이게 계족산하고 딱 다리 걸쳐가지고 아파트하고 이렇게 있는데 너무 조화롭습니다. 여기 직접 보시면 어우 진짜 거기다가 이제 이 달만 뜬 게 아니라 약간의 구름도 있어가지고 진짜 한 폭의 동양화 같습니다.
아이 뜬다.
달이 뜬다.
아리랑 동동 스리랑 동동 에헤야 대헤야 대헤야지 달이 뜨는 아리랑 인도는 아리랑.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서울을 바라보면서 차창가에 부딪힌 달빛을 보며 밤만 소원 빌어도 서울을 바라보면서 서울을 바라보면서 차창가에 부딪힌 달빛을 보며 밤만 소원 빌어도.
네, 여러분, 달 많이 보셨죠? 오늘 시청률 대박 나야 됩니다. 여러분 다 보시고, 내일 좀 더 달이 멋있는 장소를 찾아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실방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남겨주신 댓글 읽어드리고 저도 빨리 방송 보러 <laughs> 복귀하겠습니다. 김경수님, 찍다님 이렇게 감동받은 적이 얼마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박정자님, 달 보며 오늘 배송 대박, 행운의 달. 박승민님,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곽기훈님, 와, 달이 엄청 크네요. 대박 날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김경수님, 여러분 행운의 밤이어라. 분리사람님 지금 광고합니다. 오기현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콕찍다님 오늘 배송, 송가인님 모두 모두 대박 나시길요. 박지훈님, 오늘 이달 보신 분들께 행운이 깃들길 빕니다. 분리사랑님, 오늘 오신 분들 로또 1등 당첨되셨습니다. 예, 이익수님 안녕하세요. 가인님 배송 시청률 대박나요. 본방사수 해야죠. 핸폰은 콕찍다 보고 <laughs> TV는 배송 행복하게 바쁘다 바빠. 네. 박지훈님, 저는 외국이라 진짜 로또 당첨될 것보다 기뻐요. 네, 감사합니다. 박효과님, 박지훈님 반가워요. 같은 가인님 팬인걸 감사합니다. 하트 3개 뿅뿅뿅뿅. 분리사랑님, 지훈님 일본에 사신다고요? 부럽네요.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요. 박지훈님, 효과음님 고맙습니다. 가인님 사랑은 모두 한마음이랍니다. 곽기훈님, 맞습니다. 너무 혹사시켰습니다. 그러다 목 다칠까봐 걱정스러웠습니다. 우리 송불리 목 다치면 안 되어라. 박지훈님, 분리사랑님, 네, 일본에 있어요. 언제 기회 되시면 꼭 놀러오세요. 가이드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원하던 겁니다. 그러니까 박지훈님은 일본에 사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에 사시는 분하고 이렇게 교류하는 거, 제가 원하던 이 실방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서로 인사 나누시고 또 기회가 되면은 서로 이렇게 도움 줄 수 있는 게 도움이 된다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이렇게 뭐 아마 박지훈님 일본에 사시면서 좀 많이 그리우시겠죠. 고국이 나름대로는. 또 이렇게 위로받고 위로해드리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본방 시작 우리 이익수님 여기 계신 분들 가수님을 위해 모두 같은 마음일 겁니다. 박정자님, 꼭지다님 수고하셨습니다. 달도 보고 가임 노래 듣고 좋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자광진 최고의 가수님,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이렇게 방송 시작했으니까 저도 빨리 들어가서 이제 TV를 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건강하고 오늘 행복한 꿈 꾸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름달 콕찍다 채널 통해서 보름달 보신 분들은 아까 분리사랑님 말씀처럼 로또 복권 사십시오. 이거 최근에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노래 배송 대박 날 거로, 시청료 대박 날 거로 콕찍다도 저 달을 보며 빌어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주 아주 달콤한 꿈 꾸시고 소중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리요
여러분 드디어 달이 뜹니다.
하나리요
달 보이세요? 저기 아파트 뒷편으로 달이 뜨고 있습니다.
으로 키워놓은
이 엄마리랑 듣고서 영아말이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달이 뜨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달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달이 뜨는구나.
아, 다들 소원 비십시오. 이거 쉽게 못 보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하나리요
오늘 시청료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달이 뜬다.